안녕하세요, 이반 친구들. 오늘 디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평행사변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평행사변형에서 평행한 두 변을 우리는 밑변이라고 했고, 밑변은 이 부분도 밑변이지만 옆으로 된 이 부분도 밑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밑변 사이의 거리를 우리는 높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높이가 이것도 높이고 이것도 높이고 이것도 높이입니다. 하지만 높이를 말할 때는 항상 여기 직각 표시, 직각 표시가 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세 번째 높이처럼 이렇게 평행사변형 밖에도 이렇게 높이를 우리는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 넓이를 구하는 방식은 어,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와 같습니다. 왜 그런지 여러분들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잘라서 요 삼각형을 이쪽으로 옮기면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우리 저번에 배웠죠? 그래서 이것은 직사각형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어, 가로 곱하기 세로와 똑같은데, 다만 가로가 평행사변형에서는 밑변의 길이가 되고 세로가 어, 높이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오늘은 이제 삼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마찬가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방법이 있는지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수업도 이 차시, 즉 두 시간짜리 분량이기 때문에 아마 동영상이 이십 분 내외로 아마 만들어질 겁니다. 조금 힘들겠지만 여러분들 집중력 있게 디딤 수업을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수업 시작합니다. 휘리릭! 자, 지혜가 학교 건물 벽면의 유리창에서 어, 삼각형을 발견했습니다. 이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하려고 하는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넓이를 구하기 전에 삼각형의 특징을 좀 알아봐야 됩니다. 삼각형의 특징은 첫 번째, 이런 뭐가 있죠? 그렇죠. 변이 모두 몇 개죠? 그렇죠. 여기 하나, 둘, 변이 총 세 개이고 꼭지도 몇 개인가요? 꼭지점도 하나, 둘, 셋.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 때문에 우리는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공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삼각형에서 한 변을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어, 여기 첫 번째 부분에서는 이 부분, 그리고 두 번째 삼각형에서는 이 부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그렇죠. 뭐라고 부를까요? 이 부분을 우리는 밑변이라고 얘기합니다.
삼각형은 밑변이 총 세 개가 있죠. 그리고 이 부분도 밑변이 될 수 있겠죠. 표시한 변, 방금 표시한 이 파란색 변과 마주보는 것. 자, 여기서 마주보는 쪽은, 서로 마주보는 쪽은 이쪽이죠. 자, 여기 있는 꼭지점에서 수직으로 선분을 그었습니다. 자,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에 한번 직접 그어 보세요. 자, 우리는 이 길이를 우리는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그렇죠. 이 부분을 우리는 삼각형의 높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도 볼게요. 우리 스승님이 처음에 끈 이 밑변에 마주보는 변, 마주보는 꼭지점이죠. 이 꼭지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출발해서 쭉 내려옵니다. 그래서 직각 표시가 되죠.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부르느냐? 우리는 이것을 삼각형의 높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용어들 잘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과 같이 약속하겠습니다. 삼각형에서 어느 한 변, 세 변 중에서 어느 한 변을 밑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각형은 밑변이 총 몇 개냐? 세 개입니다. 그 밑변에서 마주보는 것, 즉 첫 번째 삼각형은 이 변에서 마주보는 이 꼭지점에서 수직으로 내려오면은 수직이죠. 이 부분이. 이것을 우리는 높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두 번째 삼각형은 밑변이 지금 이 부분이죠. 여기에서 마주보는 꼭지점은 이 부분이죠. 여기에서 수직으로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 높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삼각형 같은 경우는 높이가 바깥쪽에 있습니다. 밑변이 이렇게 어, 길이가 짧을 경우는 이 부분을 연장한 이 선과 그리고 요 마주보는 꼭지점이겠죠. 이 꼭지점에서 내려오는 이 길이 있죠. 직각으로 되는 이 표시를 우리는 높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세 번째 삼각형을 잘 기억해 주세요. 이 세 번째 삼각형 꼭지점에 별 하나, 별 둘, 별 셋을 어, 표시해 주세요. 이게 오늘의 암호입니다. 자, 암호 표시 잘 해주세요. 가로 세로 일 제곱센티미터인 사각형을 정사각형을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우선 삼각형 안의 정사각형, 온전한 정사각형의 크기를 모두 재면 팔 제곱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자, 이제 남은 이쪽에 보면 지금 잘려 있는 부분 보이죠? 이 부분은 한번 계산해 볼게요. 왼쪽에 잘려 있는 일 번 부분을 이렇게 옮기면 이렇게 직사각형이 나오겠죠? 이 부분은 바로 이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검은색으로 된 동그라미 이 부분의 삼각형을 자세히 봐주세요. 동그라미 이 번의 삼각형을 이쪽으로 옮기면 정사각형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 한 개, 여기 두 개가 나오죠. 마찬가지 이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모두 다 더하면 얼마가 나오죠? 그렇죠. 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자, 매번 삼각형이 나올 때마다 여기 나와 있는 일 제곱센티미터짜리 어, 사각형을 이렇게 이어 붙여 가지고 어, 매번 구해야 될까요? 과연 다른 방법은 없는 걸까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어, 스승님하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 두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삼각형 두 개를 붙여서 모양을 바꿉니다. 두 번째는 삼각형을 자를 겁니다. 즉, 첫 번째 방법은 어, 두 개를 붙인다는 거에 중요성, 중요하고, 두 번째 방법은 잘라서 합니다. 자, 과연 어떤 게 다를지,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다음 삼각형의 밑변은 파란색, 그리고 높이는 빨간색으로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자, 스승님이 보여주는 것처럼 밑변은 어, 파란색, 높이는 빨간색으로 표시하고 직각 표시를 꼭 하셔야 합니다. 자, 첫 번째 방법으로 삼각형 두 개를 붙여서 한번 해볼 겁니다. 여러분 준비물 십삼을 이용해서 직접 한번 어, 붙여보세요. 자, 그리지 말고 붙여주세요. 자, 삼각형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삼각형 하나를 더 붙여가지고 구하기 쉬운 도형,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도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승님이라면 아마 이렇게 한번 붙여볼 겁니다. 자, 이렇게 똑같은 삼각형이 두 개가 만들어서 뭐 어떤 도형이 만들어졌나요? 음, 여러분도 혹시 지난 시간에 배운 거 기억나나요? 그렇죠. 지난 시간에 우리 지금 삼각형이 지금 파란색 부분은 이 부분이 지금 서로 어떻습니까? 서로 평행하고 서로 같습니다. 길이. 자, 이 부분 어떻나요? 이 부분 서로 평행하고 길이도 같습니다. 어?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그렇죠. 평행사변형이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자, 똑같은 삼각형 두 개를 붙였으니까 이 평행사변형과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관계를 알아보면 삼각형 두 개가 모여서 지금 평행사변형이 나왔습니다. 그럼 거꾸로 여러분 평행사변형을 나누기 이, 즉 반으로 나누면은 뭐가 나올까요? 그렇죠. 삼각형의 넓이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나누기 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첫 번째 붙여서 만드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삼각형 두 개를 우선 어떻게 하죠? 그렇죠. 붙입니다. 그런 다음 무엇을 만들죠? 평행사변형을 만들어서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넓이를 이로 나누어 주면은 삼각형의 넓이가 나옵니다. 즉 삼각형의 넓이는 어, 이 부분은 바로 뭐가 들어가냐? 여러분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의 넓이에 나누기 이, 즉 이로 나누어 주면 삼각형의 넓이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혹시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기억나나요? 그렇죠. 평행사변형은 바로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가 바로 평행사변형의 넓이였습니다. 여기에서 이로 나눠주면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공식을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외우면 더 어렵습니다. 자, 그냥 이해를 하시고 여러분들 어, 그 원리를 어떻게 해서 이 공식이 나왔는지 그 원리를 기억해 주시면 굳이 외워둘 필요가 없습니다. 즉, 직사각형을 구했던 공식에서 우리는 평행사변형을 구하는 공식을 알 수 있었고, 평행사변형을 구하는 공식에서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 관계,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는지 이 관계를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에서 배운 식을 이용해서 우리 교과서 백이십칠 쪽 제일 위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얼마가 나올까요? 여러분, 이 모눈종이 한 칸이 바로 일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면 가로가, 아, 밑변이 몇 센치 나오죠? 그리고 이 세로 높이도 몇 센치 나옵니다. 여러분이 한번 직접 여기에 식과 그리고 답을 한번 구해보세요. 자, 동영상 잠시 멈추고 한번 풀어보세요. 자, 공식에 따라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를 하면 십이가 나오고 답은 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앞서 여러분들 혹시 우리, 어, 모눈종이로 직접 그려보았던, 음, 삼각형 기억나나요? 네, 여기 그림이 있죠. 선생님이 그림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구했던 넓이와 이 구한 넓이, 공식으로 구한 넓이와 모눈 종이로 직접, 어, 구한 넓이는 서로 어떤가요? 그렇죠. 서로 같습니다. 자, 이번엔 방법 두 번째입니다. 삼각형을 잘라서 넓이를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파란 선을 삼각형의 밑변으로 할 때 높이를 빨간색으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시하고 직각 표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에 한번, 어, 어, 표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나와 있는 점선을 가위 갖고 한번 잘라 보시기 바랍니다.
준비물 십삼 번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잘라서 다음 페이지에 여러분들 직접 한번 붙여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점선을 따라서 자르, 자르게 되면은 이렇게 아마 움직일 겁니다. 이 삼각형을 어떻게 보느냐, 이렇게 한번 뒤집어 보세요. 뒤집어서 여기 이 부분에 한번 갖다 대어 봅니다. 어떻게 될까요? 자, 한번 여러분 직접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처럼. 마찬가지 준비물 십삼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직접 한번 붙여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 선생님처럼 이렇게 모양을 만들면 지금 어떤 모양이 만들어졌나요? 혹시 여러분들, 어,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지금 어떻습니까? 비슷하죠, 지금? 이 부분 볼게요. 이 부분. 지금 이 부분도 비슷합니다. 자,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실제로 만들어 보면 알겠지만 이 두 부분은 서로 평행하고 이 두 부분도 평행합니다. 위에 있는 이 변과 이 변의 길이가 같고 밑 오른쪽에 있는 이 변과 왼쪽에 있는 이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어! 어떤 도형인가요? 그렇죠. 바로 평행사변형이 또 만들어졌습니다. 오호, 평행사변형입니다. 또. 자, 과연 또 어떻게 또 공식을 이끌어낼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 평행사변형은 여기에 있던 삼각형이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의 넓이와 삼각형의 넓이는 서로 같습니다. 이건 반이 나뉘어지는 게 아니에요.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높이를 보세요. 높이가 지금 어떻게 했냐. 지금 정확하게 반으로 나뉘었습니다. 이 한 칸이 지금 일 센티미터였죠? 근데 지금 여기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여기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였는데 지금 정확하게 반으로 나뉘었습니다. 높이가. 그래서 이번 평행사변형의 어, 넓이는 여기에 보이는 밑변 있죠? 밑변 곱하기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를 보세요. 높이가 지금 어떻게 했나요? 원래 삼각형 높이의 지금 얼마입니까? 반이죠. 지금 이 길이 말하는 겁니다. 이 길이가 원래 있던 높이의 이분의 일입니다. 반. 그래서 지금 삼각형의 넓이, 즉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요 밑변의 길이 곱하기 요 이분의 일 하면 되겠죠. 이 부분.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높이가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원래 삼각형의 높이에서 반을 나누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말하는 처음 삼각형의 높이를 말하는 겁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그래서 처음 삼각형의 높이의 이분의 일을 하면 지금 여기 보이는 요 부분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밑변 곱하기 이 부분 하니 여러분들 평행사변형의 넓이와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자, 방법 일과 방법 이를 이용해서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봤는데요. 어, 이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점은 어, 다양한 방법으로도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도 같은 식을 항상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공식이라는 것을 만들 수 있습니다. 공통된 식이라 해서 우리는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사 번과 오 번 문제를 여러분이 동영상을 멈추고 직접 문제를 풀어보고 그런 다음 스승님의 답과 한번 비교해서 채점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동영상 멈춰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채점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삼각형의 어, 이, 이 부분은 바로 밑변이 되겠죠. 그리고 높이는 꼭 삼각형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바깥에도 이렇게 점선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넓이를 가지고 거꾸로 밑변을 구하고 넓이로 높이를 구하는 어, 문제입니다. 채점해 보세요. 다음 삼각형의 넓이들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지금 모양은 다 다른데 넓이는 어떻게 되느냐? 모두 넓이가 육으로 모두 같게 나옵니다. 알게 된 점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넓이가 모두 육 제곱센티미터로 모두 같습니다. 이것은 바로 밑변의 길이와 높이, 길이와 높이가 모두 같으면 모양이 각각 다 달라도 어떠한 모양이더라도 넓이는 모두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암호는 스승의 동영상 안에 숨어 있습니다. 자, 동영상을 잘 보셨다면 암호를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삼각형에서 어느 한 변을 우리는 밑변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밑변에 마주보는, 마주보는 꼭지점에서 내려오는 이 선을 우리는 직각으로 내려온 이 선을 우리는 높이라고 어, 배웠습니다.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이 밑변의 길이에다가 곱하기 높이를 한 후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나누기 이를 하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이렇게 이와 이 밑변의 길이가 이, 높이가 삼인 어, 삼각형이 있다면 이 곱하기 삼 나누기 이를 하면 여러분들 삼 제곱센티미터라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굉장히 긴 어, 디딤 수업을 보느라 우리 이반 친구들 굉장히 수고하셨습니다. 자, 내일 즐거운 모습으로 학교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내일 학교에서 봐요. 뾰로롱!